조용. <laughs> 조용.
조용!
싫지.
엄마도 하나 먹을게.
알았어, 이거. 봐, 식당 진짜 귀여워. 알았어. 안 먹을게. 서서히 다 먹어.
근데 김밥에 들어가는 오이가 이렇게 두꺼워도 되냐?
안 되지.
헐.
근데 칼이 그렇게 큰 걸로 해, 칼을?
언니가 다 알아서 생각이 있겠지.
생각이 없어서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그냥 귀찮나 봐.
이게 집 김밥의 매력 아니겠어?
도전.
도전. 너무 재밌다. 근데 어묵을 많이 넣을 거야.
자,
뜨거운데?
어떻게 하는 거야?
김밥? 그냥 김밥 마는 거지 뭘. 백종원 선생님이 그냥 말아서 먹으면 그게 김밥이랬어.
어떻게?
맞아.
싸, 나 여기 근데 여기 터졌어.
정말. 제발.
벌써?
어려.
언니는 일단 하나는 망쳤고요.
절대 지켜.
하나는 망했고.
절대 지켜.
하나는 망했고.
안 망했거든요, 선생님.
그들은 안 뜨거워, 다들?
밥으로 할 거예요.
밥으로.
밥을 수혈할 거예요.
이게 김밥이야?
김밥은 이모 칼로 깔고 있어요?
응, 칼로 자르고 있어. 오빠 진짜 맛있어, 근데.
이게 진짜 김밥이냐고.
내 김밥.
와, 컸어.
아, 이거 잘 썰었다. 엄마.
서진이 봐.
오, 소질 잘 만나.
잘 먹는데?
우리 <laughs> 서진이 봐. 우리 서진이 먹는 거 봤냐고. 어.
너무 재밌다.
응. 나 진짜 재밌어.
근데 이거는 마요네즈가 왜 없어?
마요네즈 저기 있어, 고소한 마요네즈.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요네즈 좀 주세요.
칼 하나만. 칼.
잠깐만. 언니 이것 좀 해야 되니까.
아니다, 내가 할게.
응.
오, 오, 오.
오, 전보연 성공.
나는?
성공을 해봐, 일단.
아, 나 진짜 잘했다고 봐봐.
어, 잘했다.
내 손맛이야, 이거.
응.
거의.
아, 맛있어.
야, 나 진짜 잘했어.
어, 잘했다.
머미, 예쁜 거.
봐봐.
아.
오빠 잘했지, 나?
응.
음!
재능이 있네.
나 미쳤어.
맛있어.
오,
나 미쳤다.
왜 이렇게 잘했어?
나 진짜 잘했지?
어.
나 너무 잘했어.
진짜 맛있어.
음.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
응.
음!